하는 일, 기체가 한 일. 근데 일은, 일은 우리가 배웠었는데 일은 워크라고 해서 힘 곱하기 이동 거리로 배웁니다. 힘 곱하기 이동 거리로 배우는데 여기서 이제 공식적인 부분, 이제, 이제 현상적인 부분인데 먼저 공식적인 부분으로 들어가 볼게요. 여기에 밀폐된 요렇게 피스톤이 요렇게 있고 여기에 여기 이제 기체들이 있어요. 기체들이 있는데 이 기체가 일을 할 거야. 여기서 일을 할 때 어떻게 하느냐면 이 기체가 요 피스톤을 밀 거예요. 이렇게 밀 거야. 그때 밀 때 압력이 있겠지? 압력이 있고 그 다음에 그래서 이 피스톤이 이쪽으로 요만큼 움직였다라고 생각해보자. 이동했어. 델타 X만큼 이동했어요. 여기까지 인정? 오케이. 그 다음에 여기서 있지만 요 단면적, 요 단면적 살짝 단면적을 나는 large A라고 할게. 그러면 여기서 기체가 하는 일은 뭐가 된다? 힘 곱하기 이동 거리니까 힘 대신에 누가 들어가? 압력이 들어가면 되고 곱하기 이동 거리 대신에 요게 힘이다 되는 거고 얘가 이동 거리가 되어지는 거니까 델타 X. 그래서 이 기체가 한, 이 기체가 한 일의 값은 뭐가 된다? 압력 곱하기 델타 S가 되는 것이. 오케이, 됐어요. 그런데, 그런데 요 다, 요 단면적에, 요 단면적에 요만큼 이동했다라고 치자. 그러면 여기에, 여기서 이 단면적에 X, 델타 X만큼 이동하게 된 거지. 그러면 얘가 뭐가 된 거야? 요게. 아, 내가 할게. 얘가 바로 부피가 되어집니다. 부피. 이 면적이 이거니까 이 공간이 돼버린 거잖아. 요 공간이 이만큼이. 요게 뭐가 된다? 부피가 되어진 거고 요게 단면적의 델타 X로 구할 수가 있겠지. 오케이. 그래서 결국에는, 결국에는 요 개념이 이렇게 맞물려서 이 기체가 한 일의 값은 어떻게 된다? 압력에다가 부피의 변화값이 되어지는 것. 부피라고만 하면 안 되고요. 정확히 부피 변화까지 가야 돼. 오케이. 그래서 기체가 한 일은 무엇이 된다? 바로 압력에다가 부피 변화가 되어집니다. 라고 하는 것이지. 자, 이게 이제 공식에 대한 이야기라면, 이게 공식에 대한 이야기라면, 이제 두 번째, 현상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현상.
자, 첫 번째로는 기체가, 기체가 일을 했어. 자, 일을 했다라는 것은 힘을 통해서 이동거리가 생긴 거지. 그러면 일을 했다라는 말의 뜻은 그만큼 부피의 변화가 어떻게 됐다? 늘어난 거죠. 기체가 일을 했으니까 지가 밀어낸 거니까 넓어진 거잖아. 일을 했다, 부피가 증가했다. 그러니까 여기서 일을 했다라는 말을 나오면 아, 부피가 늘어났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면 된다라는 거지. 그런데 반대로 두 번째로는 기체가, 기체가 일을 받았어. 받았으면 여기서 그대로가 했다와 받았다라는 건 반대 아닌가? 그러면 했으면 늘었다면 받았다, 받았어 라고 했으니까 부피가 어떻게 돼? 줄어들어야지. 즉 어떻게 받았다라는 건 외부에서 여기 이 외부에서 얘를 일로 민 거야. 그래서 부피가 줄어든 거지. 그러면 그걸 우리는 부피가 줄어들었다는 말을 줄어들었다는 말을 아, 일을 받았다라고 표현하고 부피가 늘어나면 일을 했다라고 표현한대요. 알겠습니까? 있는 이 단원의 장점이야. 장점. 현상이라든지 공식, 아, 저건 저거구나 하고 그대로 가면 돼. 왜? 문제가 굉장히 복잡하게 안 나오고 여기 개념만 잘 이해하면 풀릴 수 있게끔 나오니까. 그러고 봤더니 두 가지를 합쳐보자. 여기서 어떤 거냐면 이런 거지. 음, 자, 여기서 이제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자, 첫 번째. 외부에서, 외부에서 어떤 열, 열, 열의 양이라고 해서 열량이라고 표현을 해볼게요. 열이 들어왔어. 그러면 여기서 해볼게. 이렇게 있으면 기체들이 있는데 외부에서 이렇게 열이 들어왔어요. 그러면 둘, 이 들어온 열은 하나는 일부는, 일부는, 일부는 내부 에너지로 가지고 있고 그 중에 또 하나의 일부는, 일부는 어떻게 일을 하는데 쓰겠지. 맞습니까? 그래, 그래. 그대로 가는 거야. 내가 외부에서 기체, 기체 쪽에다 일이 들어오면 그 기체가 가지고 있고 일부는 가진 거를 쓰고, 그리고 다시 한번 할게. 얘가 어떤 특정한 열의 양이 들어오면 누구는 내부 에너지로 가지고 있고 요거를 내부 에너지라고 하고 얘를 워크라고 얘기해. 그리고 나머지는 얘를 이렇게 쓰기도 하고.
됐습니까? 근데 여기서 끝내지 말고 이 내부 에너지 하면 떠오르는 단어가 뭐여야 돼? 운동 에너지니까 온도라는 개념. 개, 분자수, 분자수는 살짝 무시할게요. 왜 무시하냐? 원래는 분자수도 넣어줘야 되지만 밀폐된 공간이기 때문에 개수의 변화는 없거든. 정신 차려. 그 다음에 온도와 그대로 쫓아가시면 되고요. 요 일은 압력에다가 부피 변화 요걸 생각해 주시면 돼요. 이제 이제부터는 앞쪽 것까지는 그런 개념적인 부분이고 실제로 문제를 접근하거나 개념을 해석하는 데는 얘가 되어야 돼요. 얘가. 그래서 여기에서 벗어나는 건 없어요. 여기 가지고 이제 계속 할 거야. 자, 이것도 이쁘게 좀 필기 좀.